네, 어저께 이제 저희가 여기 해서 이렇게 발라놓고 이래 했었던 거 하루 말린다고 이렇게 여기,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제 영상하고 같이 보셔야 이게 연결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잘랐어요. 네. 그러니까 뿌리가 이제 이렇게 대부분은 보면 호접이 그렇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 새로 나기 시작하면 이제 요 안에 아이들은 어떤 식으로든 간에 이제 그 생명을 다했기 때문에, 예, 뿌리가 이렇게 죽을 거거든요. 그런데 그 위에서 잘라서 이렇게 심으면 이 아이들이 어떠하겠는가, 그러니까 또 이 아이들은 또 이게 생명력이 있어서 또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없어? 어떡하지? 그럼 우리 만들어내야 돼 하고 이제 또 만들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조금 상황이 안 좋은 거를, 예, 활용해서 이렇게 번식의 기회로 삼아 보려고 잘랐었던 거지요. 네. 아, 여기 있네요. 뿌리를 그렇게 꼭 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뿌리가 4개다 보니까 흔들리다가 보니, 예. 어쨌든 뿌리 안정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예. 요렇게만 해도, 예. 여기에서 이제 요 잎을 살짝 잡아주고, 앞쪽에다 할까요? 앞쪽으로 더 흔들거리나요? 요렇게 이제 앞으로는 더 이상 넘어지지는 않겠지만 흔들거리잖아요. 그래서 좀 선풍기가 부니까 더 그렇네요. 그런데 이제 뒤에다가 하나를 해서 똑같이 이렇게 요런 일자를 그냥 이게 지금 요렇게 세워 주어도, 네, 이게 안정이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지주끈으로 한번 요렇게 이렇게 묶어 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렇게 살짝 해서, 네, 지금 바람이 불어서 그래요. 그래서 요렇게 하나 해보았고요. 요 아이는 이대로 둘 것이고요. 네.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요런 상황이라서요. 네, 심어 주어 보고요. 네.
자, 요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심을 때 한 가지 그 점이 뭐냐면, 여기가 공간이 하다가 보면 여기가 붕 떠지게 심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서 꼭 닿았고 이러면서 여기에 이제 밖에 수태를 댈 때 요렇게 해서 여기는 붕 떠 있고 이러다가 보면 조금 수채 밀착이 안 돼서 이 아이가 좀 수분 공급이 덜 되는 때가 있어요. 네, 그런 거 좀 주의해서 또 이렇게 수태들이 딱 달라붙게 이렇게 조금 밀착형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네, 좋을 듯 합니다. 요거도 같은 방법으로, 그러니까 이 아이의 밑둥이에요, 여러분. 네, 이 아이하고 자른 아이예요. 수태를 많이 하기 위해서라기보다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조금 요런 깊은 분, 요거는 일반적인 토분의 스탠다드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그냥 요렇게 걸려 있게. 그것도 이것도 흔들거리거나 이러면, 예, 상처가 나고 자꾸 불안정해서 이 아이들이 성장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요렇게, 예, 해볼게요. 네. 요 뿌리가 빠져나와요. 어떻게 해요? 살살살살 밀어 넣어 볼까요? 옆으로, 옆으로. 예. 이렇게 해서 여기 한 세트고요. 자, 여기는 빼질 않았었죠. 예. 그렇게 해서 요 아이를 잘랐기 때문에 요 아이를 하나를 더 심어 주어 보고요. 네. 보세요. 똑같은 토분인데 이렇게 포개 두었더니 한 번씩 이제 요런 데 해서 이게 이중분으로 하면 습도 유지, 습도 유지에 도움이 되거든요. 네. 요거가 지금, 네, 요게 단단해서 물을 묻혀도 처음에 이렇게 자랄 때는 이 아이들이 조금, 예, 따뜻해요. 그래서 조심해서 우리는 이 아이는 그대로 그냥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예.
요쪽에 뿌리를 지금 요렇게 하늘로 향해 있고 이래서 그 뿌리를 생장점을 다 찌지 않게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보니까 한쪽으로 조금 심어졌어요, 이게. 네. 여기다 술태는 살짝 놓아서 조금 더 길어지면 이 아이들이, 예, 요렇게 눌러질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게 깊이 안 심어졌어도 흔들거리기는 하거든요. 뿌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근데 여기가 토분의 일부로 걸쳤어요. 한쪽으로 심어서. 예, 예. 이렇게 두었고요. 요거는 이제 그냥 정말로 잎만 살짝 이렇게 해주는 그런 의미예요. 예. 별다른 건 없어요. 그냥 잎을 넘어지려고 하면 살 대주는 그 의미로 고정만 시켜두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번식이 잘 되기를 한번 기원해 봅니다. 네. 이 아이는 되게 예쁜 꽃이에요. 제가 삽입할 수 있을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덧이어서 간단한 건데요. 요게 저번에 이렇게 있었던 벌브 싸개가 여러분 여기서 썩어 있고 누르고 이래서 이거 못 나와서 벗겨 주었어요. 대신에 보세요. 벌브 싸개나 요 화포가 있으면 요 아이를 화포가 요렇게 잡아주잖아요. 네. 요게 보면 브라사볼라인데요. 브라사볼라 RCV, RCB, V가 아닌 것 같아요. RCB인데 데이비드 샌더라고 이 아이가 이제 그 벌브 싸개가 썩어서 물에 묻어서 이제 벗겨 주었어요. 그러면 화포도 같이 그렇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벌브 싸개도 여기까지 잡아주지만 화포가 이 아이들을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하면 이 아이를 이렇게 어느 정도 잡아주는데 그렇게 못 됐어요. 그래서 꽃도 이것도 죽을라 하는데 잘못되어 있어 썩어갈라 하는데 이거는 건졌는데, 네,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묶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만 여기 요 아이만 너무 부드러우니까. 그래서 이 꽃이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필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이게 어떤 꽃인지 보고 싶어서, 예, 이렇게 해두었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뿌리는 밑에서는 굉장히 튼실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 벌써 돌기 시작했어요. 네, 이거는 이제 구멍 없는 토분을 뚫어서 했는데 이제 요런 것도 있다. 그러니까 좀 전에도 제가 이제 이거를 한번 이렇게 봤어요. 근데 이제 이런 화포잖아요. 여기를 정상적으로 뚫고 올라오면 참 좋은데 그렇지 못했었죠. 그래서 여기도 제가 지금 요거를 화포가 이중 화포인데 아무것도 아니어서 영상을 안 켜고 이렇게 뜯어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도 꽃이 올라오거든요. 화포가 없을 때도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지금 벌브 싸개가 이렇게 물을 닿아서든 어쨌든 썩었다가 이렇게 들러붙어 있고, 어쨌든 화포 싸개나 벌브 싸개가 정상적으로 유지가 돼야 꽃이 화포를 뚫고 올라왔을 때 화포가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네, 이 아이가 지금 이 꽃이거든요. 네. 카틀레아 크라운복스 스위트하트 파라다이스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화포나 이 벌브 싸개가 그닥 건강하지 않아서 지금 요걸로 제가 기대 주었잖아요. 그런데 요거 한번 보시겠어요? 예. 요거 와가지고 꽃이 한번 피었었고요. 이제 뒤에 보면 잎장도 그닥 건강하지 않아요. 여기 잎장도 보면. 그래서 요거는, 예, 예를 들어서 여기가 떨어졌기 때문에 반을 떼면 이렇게 해서 톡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굳이 뭐 이런 아이들도 떼고 싶으면 떼는데요. 그러니까 떨어진 데까지만 제가 반을 찢어요. <laughs> 그러면 툭 떨어지고 요것도 살짝 떼볼게요. 그냥 위로 살짝. 근데 안 떨어져요. 그래서 이걸 밑으로 찢으면 절대 안 되시고요. 보기 싫으면 이렇게 살짝 해놓으면 알아서 떨어져요. 다시 보시겠어요? 자, 이 아이도 어쨌든 과습이었었던 듯 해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했는데 그 다음에 벌브 싸개는 어떻게 돼요? 정상적으로 잘 나왔죠. 그러면서 요거는 어때요? 요거는 화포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꽃이 피어도 꽃대를 어때요? 이 아이가 잡아주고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는 거면은 참 좋은데 그렇지 않아서 벗겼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이렇게 건강하게 나오는 아이들은 절대 자르시면 안 되고 손대셔도 안 되고요. 근데 요런 거하고 컬러가 많이 다르죠. 이게 정상적으로 말랐으면 이 컬러가 하얗게 말라요. 네, 하얗게 요거처럼 하얗게 돼서 이제 오래되면 이 아이들이 스스로 삭아요, 여러분. 보이시죠? 삭은 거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한 번씩 잘 봐주시고 벌브 싸개나 또 신화가 나오고 때 나올 때 물이 닿지 않게 하고, 예, 요거 이 꽃 싸는 칼집, 화포도 조심을 하셔서 좋은 꽃, 건강한 꽃, 네, 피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절대 제가 일부러 뜯은 거는 아니고 썩어가려고 하는 거, 요 안에 들어있는 걸 그나마 요 아이를 펼쳐주어서 요 꽃이 나왔었죠, 지금. 네, 그런 경우이고요. 일부러 뜯은 것은 아니고요. 그 꽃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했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요 꽃이, 예, 또 요거는 한 송이만 폈어요. 근데 요것도 무슨 꽃인지 보고 싶어서 또 꽃이 귀하니까, 네, 요렇게 해 보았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절대 이제 벌브 껍질이나 이런 거 함부로 벗기시면 안 된다. 네, 그래서 이제 건강하지 않아서 그렇게 됐고, 요것도 이제 건강하지 않아서 잎장까지 떨어지는 상황이었었고, 네, 그렇다. 그래서 요렇게 건강하게 나오면 제일 좋으니까 요런 건강한 벌브들이나 화포는 절대 손으로 떼거나 건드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냥, 예, 그 호접란 심으면서 또 했었던 이야기 또 한번 해 보았습니다. 이상 해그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